지금 티켓팅 하기 이 일 전인가? 아, 삼 일 전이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인터파크 티켓팅은 처음 해봐가지고 인터파크 네 티켓팅을 한번 봐보려고 하는데 제 핸드폰으로 할 거거든요. 핸드폰으로 할 거라서 너무 무서워서 일단 아무거나 폰으로 하시는 분 이런 분 그냥 들어서 봐볼게요. 아니 맞아, 구십구 퍼센트가 진짜 안 된대요. 진짜 망한 것 같아. 괜히 괜히 그냥 괜히 덜어놓은 것 같아요. 진짜 뭐야 이거. 아무튼.
이 뭔 개소리야!
슬로건이 왔어요. 나 어차피 나 못 가는데 슬로건이 왔네요. 슬로건을 또 뜯어봐야지요. 와, 나 슬로건 처음 사봐. 운, 학, 픽.
아, 짜증나네 진짜. 못 가니까. 헐, 헐 미친. 이런, 이런 질감이구나. 제가 진짜 이쁘게 봤거든요, 여러분. 제가 보자마자 제가 그거 사게 만드는 이런 슬로건을 샀습니다. 너무 이쁘다. 이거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너무 이쁘죠? 이렇게 뒤에도 은학 이렇게 있습니다. 어차피 가지도 못하는데 방에다 전시를 그냥 잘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쁘네요.
드디어 맘룸의 마지막 물품인 필름이 왔습니다. 제가 이거를 실패를 많이 했어요. 막 이걸 피디에프 파일로 보내야 된다고 하길래 막 다시 보내고 하는 과정이 너무너무 힘들었었고.
오! 되게 안전하게 저 박스에다 보내주셨네. 짜라란. 이쁘죠? 저 너무 만족스러워. 삐뚤빼뚤한 부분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냥 진행하려고 하고. 진짜 좋은 생각했어요. 이것들을 이 복주머니 안에다가 뽑는 형식으로 할 거고 한 하루당 열다섯 개 정도 들고 갈 것 같아요. 여기 이제 특징을 나눠가지고 이렇게 빼놓고 하면 되지 않을까 하고 그냥 저도 그래서 한번 뽑아볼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랜덤. 아, 너무 더러. 짠! 재현이 성우 잘 들고 나오지 확인. 운학이 축하도 없죠? 어, 재현이 운학이 비율을 좀 맞춰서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애를 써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하나하나 쪽지 느낌으로 알아차리시진 않으시겠죠?
하, 또 시작, 또 시작, 또 시작.
안녕하시기. 어, 네. 그러세요, 그럼. 너무 예쁘다. 저는 도와주세요. 이만
그니까. 짜. 사 등. 오. 네. 저 운학이야. 나이스.
아, 지금 내 마음이 다 속삭여.
희유님 감사합니다. 희유님 감사합니다. 희유님 감사합니다. 희유님 감사합니다.
어? 진짜 잘해. 아니, 진짜 초반에 진짜 기대스타일 있다니까? 아니야. 진짜야. 아니야. 아니, 그래, 여기 너무 마스카라, 마스카라. 그래, 여기, 여기 레전드.
우리 빨리 얼굴 망가지기 전에 좀 찍자. 이건 망가진 거 같아.
아니, 이거, 이거 말하는 거야, 이거 말하는 거야.
짜라란. 어, 맞아. 너무 안 나와.
나, 나는 유튜버야, 유튜버. 광각으로 찍으면 되잖아.
염병, 염병, 염병. 빨리 설명하세요, 키링.
안녕하세요.
네.
키링을 살 겁니다.
네.
흰색은 이한이, 회색은 태산입니다.
마이네가 노래방을 왔습니다. 저만 콘서트 못 가는 거 알죠? 레전드야, 미친 거 아니야?
집 갑니다.
여기로 가야 될 거야.
아, 너무 힘들어.
만들고 싶어.
사고 났어.
씨발, 씨발 무슨 일이야 이게.
아, 홀리, 거기 사 번 출구 가야 돼. 사람이 너무 많아요. 너무 지쳐버림. 와, 너무 아, 힘들어. 와, 와.
님 만나러 가요. 네. 어 뭐야? 아, 영상 찍는 거야? 저, 저 롯데월드 타워요? 롯데타워, 롯데월드 타워가 아니라 니마. 잠깐만. 야, 빨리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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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봐. 잠깐만, 내가 진짜, 아니 근데 나 진짜 열심히 하긴 했어. 진짜 무슨 열심히 하셔. 진짜 하나도 안 했는데. 근데 그거 한 번 가면 외워진다니까? 잘 말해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 데이식스 콘서트 하는데 존나 잘함. 그 어, 어, 어. 어, 아, 이게 여기서? 아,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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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S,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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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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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하고? 나! 아니요. 아, 이 짓거리를 또 하러 가네. 지금 어깨 개 아파가지고. 근데 어제 머리 아파가지고 존나 끙끙 앓다가 다닌가?
이뻐.
야, 나 오늘은 아.
와, 이게 뭐 하는데?
얘네 할리스. 아, 나 씨로 까보자.
나는 아, 너무 힘들어. 아, 회전되고.
네, 모두들 저랑 만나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거 저 진짜 정리하는데 한참 걸릴 것 같고요. 저 진짜 한 개 나눔밖에 없는데 일이 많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저랑 만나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받아도 되는지 진짜 얼마나 막 모르겠지만 너무 많은 걸 받아버려가지고 <laughs> 그냥 저 나눔 받으러 오주신 분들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진짜 뭐 다 가져갈 줄 알았는데 다 받아서 다행이에요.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What's in my bag?
아, 나 이거 배터리가 빨리 꺼져가지고 내가
빰. 이게 무슨?
깜깜.
야, 미친아, 지금 흔들 것도 없어. 야, 미친 거 아니야? 우와, 아, 미친놈 진짜. 미친. 야, 진짜 너무 뱃살이 미친놈아! 저걸로 저걸로.
걸린 것 같아.
지금 아무것도 안 돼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 갑자기 멈췄어. 아, 힘들다. 엽떡 십, 이십 분째 못 처먹는 중. 빨리 소, 소감을 말해보세요.
좆 같아요. 아, 나 지금 오늘 하루 종일 한 끼도 못 먹었거든?
나 먹었어. 나 김밥. 야, 나 열나는 것 같아. 머리 졸라 아파, 미친. 괜찮아.
왕관이 넣어준다, 씨발. 야, 소리 켜라. 아, 비켜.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야, 골반이야. 야, 핫하줄 수 있어. 야, 너무 야해. 웃는 거 봐, 미친놈이야. 씨발. 너 오늘은 저기로 내려가네? 원래도 여기 내려가. 아니, 여기야. 아니야. 뭐야, 이제 뭐 하는데? 아니, 스포하지 마. 아, 진짜 이 장면 존나 싫어. 존나 냉랭하다, 씨발. 원래 여기였어. 아니야, 여기 맞아. 여기였어. 그래? 뭐야, 씨발. 야, 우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저, 저, 존나 잘 장면. 근데 저, 저번에는 이거 잘 안 없지 않았어? 이렇게 하면서 나와. 진짜로? 어, 그거, 그거. 맞아. 이거, 이거 음악 키고 찍자, 우리. 나 음악 안 켜져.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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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배터리 넣었다고. 어! 야, 어제 배터리 고백하게 씨발. 어, 이랬어. 고장난 거 아니야, 언니 거? 안 고장났어. 아, 씨발, 안 켜져, 씨발. 내가 배터리 잘못 뺐나? 봐봐. 어? 뭐라고? 얘들아, 가자. 깼나 봐봐. 나 나한테 고백하러. 보고. 성우, 성우가 혹시 여지야? 어. 아니네, 뒤에 있네. <laughs> 뒤에 있네. 아, 깜짝아. 나 아, 언니. 야, 지금 천사 이거 봐. 머리가 너무 아파. 아, 저, 아니, 안 고치고 싶었어. 나 영어 존나 몰라서 뭐라는 하나도 몰라. 근데 빨리 컨트롤 해야 돼, 또 씨발. 어떡해. 야, 야, 우리 이게 왜 이렇게 예뻐? 잠깐만. 나 물 마실래. 냉장고에 넣어놓은 아래, 아래. 아. 마셔, 제발. 왜 안 마셔? 마셔. 나 마시고 싶어야 돼. 나 술 마시고 왔어. 왔어. 존나 섹시. 왜 안 덥나? 어, 존나, 존나 좋아. 띵땅. 야, 잠시만! 인형이 돼. 야, 진짜 이쁘다, 근데. 야. 야, 아까 처음에. 야! 나 말 다 하고 있어. 얘 조명 하나 켰어? 눈썹 다시. 근데 있어. 내가. 안경 벗어.
오늘은 그리지 않았나 봐. 그치? 나 오늘 안, 안 벗었네? 아, 여자야. 여기 여기 여기. 아! 이러는 게 어딨어? 아, 둘이 붙어있다. 내 곁에서 그저 머물러줘요. 그리고 내 손 잡아주세요. 아, 일어나! 일어나! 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야, 언제 할 거야?
아, 꺼져! 꺼져!
왜 저래?
저희가
울 것 같아. 야, 운다, 울 것
아, 되게 기분이 기분이 이상해요.
아니, 이러면
왜냐면 어, 뭐 물론 사실 그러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어, 나한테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다시 돌아갈 곳은 가족밖에 없는데
아니, 울지 않아. 니 울면 왜 우는데? 걱정 운다. 야, 야, 너 우는 거 봐.
제가 분들한테 어, 너무 저를 그리고 모르겠어요. 그 흔한 감사하다는 말도 많이 못 듣고 사실 저희 부모님한테도 연락도 잘 못 드리고. 네. 정말 끝이 났네요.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던 것 같은데 벌써 낙원 브이원의 마지막이라는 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어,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finally 마지막 보이넥스트도어의 챕터 원.
어, 웃으면서 얘기할게요. 어제 제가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 원더한테 나 기타 알려줘서 너무 고맙다고. 근데 어제 제가 성화 얘기한 것처럼 답장을 아직도 못 드렸는데 뭐라고 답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엄마한테 그렇게 왔더라고요. 원더가 재현이 기타 알려줬던 것처럼 원더한테 재현이가 엄마 기타 알려줘서 너무 고마워 이렇게 연락이 왔더라고요.
나 이런
그걸 연락을 보고 너무 엄마가 날 자랑스러워해줘서 고맙다. 원더가 그만큼 나 이뻐하는 모습을 엄마가 많이 보고 와서 좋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이번 콘서트를 준비하는 기간 동안 힘든 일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어느 날 제가 생각이 많고 복잡해서 혼자 이렇게 걷다가 걷다가 한 세 시 반인가 숙소에 이렇게 제가 들어왔어요. 그랬는데 이안이랑 문혁이가 이렇게 제가 띠띠띠띠 하고 문 열고 들어가자마자 그 영역이 막 달려나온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제가 제가 울지도 않는데 애들이 먼저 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야, 나 오늘 형 왜 울어? 나 괜찮아 그랬는데 오나리가 오나리가 얘기하는 게 저한테 너무 와닿더라고요. 제발 티 좀 내줬으면 좋겠다. 그럴 때 형이 그런데 내가 할 생각이 없다. 그러면서 오나리가 저한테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형 저 힘들었을 때 제발 어린애처럼 불러주세요. 형, 형이 왜 안 그래요? 막 그러면서 막 화해를 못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이후로 아, 정말 그래도 했던 얘기가 있어요. 아, 정말 동생들 잘 뒀구나. 나보다 나를 더 생각해주는 사람들이 우리 멤버들이구나. 그런 생각들 많이 했습니다.
아, 존나 예뻐.
진짜 누나.
나 이제 안 울어. 개소리야. 나 누나 아닌데.
아 진짜 눈 뜨니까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많은 누나들 앞에서 노래도 하고 춤도 출 수 있게 된 것 같은데.
누나네.
어 <laughs> 그래요. 연아야. <laughs> 연아. 아 미안해요. 연아까지 생각 못했고. 어, 진짜로 이제 투어를 시작할 때만 해도 어, 정말 마지막이 이렇게 많은 원더를 한 공간에서 만날 수 있을지 몰랐어요. 한 명씩 개별 소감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가볍게 생각을 하긴 해요. 그래서 나는 아, 오늘 어떤 말을 할까? 또 가족 얘기를 할까? 근데 하면 또 뭔가 제가 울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이렇게 앞서 빵빵빵 해주니까 어, 이건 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laughs> 네, 아 죄송합니다. 아, 왜냐면요, 저는 울면은 여기 이제 워터파크 찍지 않을까? <laughs> 울면은 네, 예뻐요. 아니 아니 아니요. 저 울면 진짜 막 어, 말도 안 돼요. 정말 멤버 한 명의 부모님이 여섯 명의 부모님 같다는 말이 멤버들끼리도 했었는데 막 뭐 예를 들어 어제도 재현이 어머님이 야 리우야 너 왜 이렇게 살이 빠졌냐, 밥 먹어라 막 이제 그러시면서 야 그 너네 대기실에 내가 넣어놨으니까 너 막 다 먹어, 너 좋아하는 거야 막 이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엄마한테 듣던 말을 재현이 어머니한테 들으니까 어? 하다가 또 태산이 아버님이 와가지고 가리우 너 너 너 또 살 빠져서 또, 또 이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모두가 정말 우리 부모님, 내 부모님 이럴 거 없이 모두의 부모님처럼 이제 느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잠깐만.
제 차례인가요? 아 계속 울어가지고 형도 일단은 일단 정말 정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남편 뭐야? 조용히 해. 남자야.
어, 저희, 저희 어머니가 꼭, 꼭 전해달라고 해가지고 나도 왔다 가지고 아들
아, 아, 울라 그래, 울어.
고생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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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사랑해줘서 고맙다고.
아, 살려주세요.
원더 덕분에 뭔가 잘 키운 것 같은 느낌이 든대요. 너무 고맙대요 저희 엄마. 그리고 많이 사랑해달라 해야 돼요.
아직 안 운다. 아직이야.
사랑합니다. 아, 나 큰일 났다. 오늘, 오늘 친구로 왔는데 이거. 아, 씨.
첫 번째 기억은 절대 못 잊잖아요. 아마, 아마 저희도 첫 번째 투어를 돌았던 그 모든 도시와 그 모든 사랑을 주셨던 원더 절대 잊지 못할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저희의, 저희 여기서, 저희 여기서부터 좋아해 주셨던 모두에게 정말 감사함 않고, 그리고 그 좋아해 주셨던 에너지 잃지 않고 좀 나아갈게요. 감사합니다.
아까 소원 계속 계산하는
보여주실 수 있어요? 남자분 아니 고양이 고양이.
같이 따라 불러줘야 돼 우리. 나 집어 넣는데.
아, 네 여러분, 저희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
은하가 네가 내 우주다 씨발. 우주 수준이 아닌데. 아.
인천에서 인천의 아침을 시작으로 팔 개월간, 칠, 팔 개월간 서울을 돌고 이곳 서울의 밤에 도착하였습니다.
나 그래 스카하는데 씨. 나는 존나 불평불만하고 있었는데.
오늘 이 밤 여러분이 저희의 별빛이 되어주셨습니다. 모두 핸드폰 flashlight 켜주세요, 여러분.
됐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 이 하루가 앞으로의 삼백구십팔 년, 어쩌면 그 이상의 기간 동안 더 오랫동안 여러분 마음속에 뜨거운 생각으로 함께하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이넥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세상 개신났는데 어떡해. 개 귀여워. Love you. 난 이렇게 살고 너는 기타 한 번도 쓰지 못하고 그날 이후로 난 이렇게 살아.